안녕하세요. 인큐티비 기상센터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의 주행 날씨입니다. 오늘의 날씨 소식 전해주시죠.
추위가 누그러지며 휴일인 오늘은 예년 이맘때 겨울 날씨가 나타나겠습니다. 오늘 서울 아침 기온이 영하 칠 도, 낮 기온은 이 도로 평년 기온을 회복하겠습니다.
현재 서울의 기온이 영하 칠 도 선, 대관령은 영하 십육 도로 출발하고 있습니다. 낮부터 추위는 누그러지겠는데요. 서울 기온이 영상 이 도로 예년 수준을 회복하겠고 내일은 오늘보다 기온이 높겠습니다. 현재 충남과 호남 서해안, 제주 지역은 비나 눈이 오는 곳이 있습니다. 제주 산지에 대설주의보가 발효 중인데요. 오늘 이들 지역 일에서 오 센티미터의 눈이 더 예상됩니다. 동해안 지역은 대기가 무척 건조해 계속해서 화재 사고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
그래도 아침에는 추위 대비 잘해주셔야겠습니다. 아침 기온도 보시면 서울이 영하 칠 도, 춘천이 영하 십사 도까지 내려가겠고요. 남부지방은 광주가 영하 사 도, 대구 영하 오 도로 출발하겠습니다. 낮부터는 기온이 오르면서 더 예년 이맘때 기온을 보이겠습니다. 한낮에 서울은 이 도로 평년 기온을 조금 웃돌겠고요. 강릉 오 도, 부산은 칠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다음 주도 일부 지역에 눈비 소식이 있습니다. 특히 호남과 제주를 중심으로 많은 눈이 내릴 전망입니다.
네, 오늘 하루도 안전운전, 양보운전, 배려운전, 방어운전 하시겠다면 구독으로 채널 응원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